자, 두 번째 상황이에요. 자, triangle choke에서 아까 전보다 조금 더 강하게, 예, 잡혀있는 상황, 칠십 퍼센트 이상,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황이에요. 자, 상대방 그립 잘 조금만 더 강하게 봐봐. 자, 됐어. 자, 무조건 시선 하늘, 가슴 열어주는 거. 무조건 이 손 뺏기지 않는 거, 뺏기지 않는 거. 자, 내가 엉덩이를 낮춰서 앉아줄 거예요. 내가 엉덩이를 낮춰서 앉아줄 거야. 그리고 상대방의 손을 잡아줄 거야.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요 발을 뻗어주면서 이 손을 당겨줄 거야. 스파이더 같은 느낌으로. 자, 일단은 여기서 triangle choke finish는 제가 단언할게요. 없습니다. 이 사람은 나를 triangle finish 못 시켜요. 한 손으로는 절대 finish를 못 시켜요. 절대. 뭐 관절기는 가능할 수도 있는데 한 손으로는 choke finish는 하기 힘들어요. 특히 triangle choke는. 나 걸릴 일은 없어요, 여기서. 근데 힘들고 불편하니까 빠져나가 볼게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. 이두를 밟아줄 거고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. 상대방의 다리를 밀어주면서 가슴을 열어주고 몸을 뒤로 제껴지게 되면은 이 다리는 풀립니다. 그리고 나서 빠져나가면 돼요. 한 번 더. 그리고 제가 굉장히 잘 쓰던 기술 중 하나예요. 자, 잡히는 순간 걸고 걸고. 자, 만약에 내가 좀 짧다, 상대방의 다리나 허리보다 좀 짧다, 그렇게 되면 좀 공간 생기잖아요. 넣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아까 전처럼 효과적으로 탈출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였어요. 완축! 자, 두 번째 상황이에요. 자, triangle choke에서 아까 전보다 조금 더 강하게, 예, 잡혀있는 상황, 칠십 퍼센트 이상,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황이에요. 자, 상대방 그립 잘 조금만 더 강하게 봐봐. 자, 됐어. 자, 무조건 시선 하늘, 가슴 열어주는 거. 무조건 이 손 뺏기지 않는 거, 뺏기지 않는 거. 자, 내가 엉덩이를 낮춰서 앉아줄 거예요. 내가 엉덩이를 낮춰서 앉아줄 거야. 그리고 상대방의 손을 잡아줄 거야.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요 발을 뻗어주면서 이 손을 당겨줄 거야. 스파이더 같은 느낌으로. 자, 일단은 여기서 triangle choke finish는 제가 단언할게요. 없습니다. 이 사람은 나를 triangle finish 못 시켜요. 한 손으로는 절대 finish를 못 시켜요. 절대. 뭐 관절기는 가능할 수도 있는데 한 손으로는 choke finish는 하기 힘들어요. 특히 triangle choke는. 나 걸릴 일은 없어요, 여기서. 근데 힘들고 불편하니까 빠져나가 볼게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. 이두를 밟아줄 거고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. 상대방의 다리를 밀어주면서 가슴을 열어주고 몸을 뒤로 제껴지게 되면은 이 다리는 풀립니다. 그리고 나서 빠져나가면 돼요. 한 번 더. 그리고 제가 굉장히 잘 쓰던 기술 중 하나예요. 자, 잡히는 순간 걸고 걸고. 자, 만약에 내가 좀 짧다, 상대방의 다리나 허리보다 좀 짧다, 그렇게 되면 좀 공간 생기잖아요. 넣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아까 전처럼 효과적으로 탈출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였어요. 완추! 자, 이번 세 번째 단계입니다. 세 번째 단계. 자, 더 팔십에서 구십, 팔십에서 구십. 자, 우리 triangle choke가 만약에 걸렸을 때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중 하나예요. 첫 번째, 상대방을 누르면서 방어하는 것, 또한 들면서 방어하는 것. 어떻게 방어하라 이렇게 생각을 하죠. 대부분 누르지 않으면 든단 말이에요. 자, 자, 일단은 이 중량급들 제일 많이 하는 거. 그립이 잡혔을 때 체중으로 날 누릅니다. 이렇게 누릅니다. 이렇게 잡아. 그 다음에 들 잡혀있다고 생각하면 들 잡혀있다고 체중으로 날 눌러. 누르게 되면은 머리는 더 쉽게 당겨줄 수 있고, 그립 당겨줄 수 있고. 들어볼게요. 어. 드는 거는 사실 말도 안 돼요. 드는 거는 말도 안 되고. 자, 그럼 어떻게 빠져나가면 될까? 상대방을 밀어내야 되고, 나는 가만히 있고 상대방을 밀어내야 되고, 또한 내 팔꿈치를 상대방의 어, 힘점, 즉 가운데 쪽으로 더 어, 하려고 해야 돼요. 요게 조금 어려워요. 요게 조금 옆으로 갈게요. 이렇게 트라이앵글 잡혔을 때, 자, 첫 번째 그리고 내, 이렇게 내 손, 이거는 머리를 이마를 잡아주세요. 이마. 그리고 뺏기지 않고 양손으로 해도 상관없어요. 자, 같은 쪽 손, 같은 쪽 다리, 요 다리가 중요한데요. 요 다리가 무릎이 상대방의 엉치뼈 쪽, 꼬리뼈 쪽으로 세우면서 들어갈 거예요. 세우면서 들어갈 거예요. 자, 이제 내 엉덩이를 낮춰주면서 무릎을 밀어줄 거고, 내 팔꿈치는 양손 쪽으로 더 해주세요. 이런 느낌으로. 이런 느낌. 이게 아니에요. 이게. 이게 아니에요. 이런 느낌으로 한 번 더. 이렇게 세우고 넣어주면, 밀어주면서 팔, 팔꿈치를 더 눌러주세요. 가운데 쪽으로. 음. 이렇게 되면은 아주 손쉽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중량급이에요. 구십 킬로그램 넘고 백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데 할 수 있어요. 다 됩니다. 그러면 완추! 자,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.
구십 퍼센트 이상 언제든지 피니시를 시킬 수 있, 시켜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. 진짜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. 이거는 진짜 가기 직전에 가는, 가기 직전에 제대로 걸어봐. 자, 이 상황, 이 상황. 첫 번째, 머리 당연히 잡아주는 거. 지금도 쫄리고 있어요. 두 번째, 잡은 쪽 다리 세워준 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반대쪽 다리는 무릎을 꿇고 바닥을 짚으세요. 요 손은 잘 밸런스를 잡으세요. 자, 요 다리가 상대방의 몸통으로 넘어갈 거예요. 몸통으로. 그리고 내 몸을 굴려줄 거예요. 굴려주면서 허리를 펴줍니다. 그리고 나서 포지션까지. 한 번 더! 이 동작이 오 초 내에 돼야 돼요. 봤을 때 걸고 넘어가서, 자, 여기까지 왔어요. 허리 피면서 빠지고 이쪽으로 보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. 자, 요 밸런스 되게 중요하고요. 이 다리를 꼭 접으세요. 어, 뭐 이렇게 해서 하는 아니고 접고 이 다리를 넘기면서 허리가 커버를 이렇게 하면서 이쪽으로 마지막 원, 투.